이제 GTX-A 노선 다 왔어. 깨끗하다. 새거다, 새거. 새거 느낌이 나. 다 왔다.
아, 진짜.
GTX.
자전거 그냥 쭉 오면 되네. 되게 뚫리는 게 너무 신기해.
나도.
와.
주차장도 넓게 잘 되어 있네. 아, 건너자, 건너자. 빨리 건너자. 감사합니다. 자전거를 타고 GTX-A 노선 앞에까지 왔고요. 지금 자전거 주차장은 따로 없는 것 같고 이쪽에 주차를 해야 되겠구만. 그러면
여기서 포장마차 하나 안 먹는다고?
나 안 먹을 것 같아.
집에 바로 앞인데 포장마차 하나 안 먹어?
와, 이제 처음으로 탄다.
어, 신기해.
되게 크다. 이게 65세 이하 무료가 없대. GTX-A 라인. 저 할인은 있어.
뒤로 물러서서
오, 처음 탔다.
얼마야? 저기 위에서부터 네 번째, 다섯 번째.
내가 듣기로는 총 7번 에스컬레이터를 타야 된대.
에스컬레이터 신기하다.
그러네. 이제 다 왔다. 아, 7번 맞는 것 같아. 아, 진짜 좋았다. 아, 오케이. 아, 이게 10분에 출발하거든?
어, 신기하다.
아, 10분에 출발하니까 지금 39분이거든. 그러니까 40분에 출발하나 봐. 그래서 40분에 곧 출발해. 여기 보자.
그러네.
안녕. 이제 출발합니다. 스타트.
감사합니다. This stop is Seoul, Seoul Station. The door.
21분 37초. 서울역 도착. 집에서 50분 만에 서울역 도착한 것 같아.
와, 서울이라니.
아, 너무 신기해. 이게 이제 GTX-A 노선 서울역에서 삼성역까지 개통이 되면 <laughs> 진짜 1시간 안에 이제 삼성역 가는 거지.
난리야, 난리. 이거?
맛있게 먹었다. 와, 여기는 뭐 구경만 해도 재밌겠다. 그지? 이제 시장 구경할 때 여기 와서 보면 되겠구만. 예전 우리가 이제 금촌시장 가서 <laughs> 금촌시장 가나 여기 오나.
아유, 뭐 잠깐이냐?
와, 이게 다 생화야?
가짜야, 딱 봐도 가짜잖아.
아, 가짜야? 나 진짜인 줄 알았네. <laughs> 이 전국에 가짜 꽃이 여기서 다 나가나 봐. 와. 치킨 케밥?
치킨 케밥.
맞지? 그치? 중간에 카페도 있네.
보면은 정말 좋겠어. 서울역. 여기는 남대문역.
GTX 타가지고 이제 가보자. 뭔가 마음이 편해. 여기서 타면 금방 갈 것 같은 생각이 들어.
지하철. GTX. 여기 이거 바꿨네. 오, 씨. 새 걸로 바꿨나 본데.
몇 분 걸리나도 한번 체크해보자.
아.
서울역 들어와서 지하철 저기 탄다. 저쪽으로 가면.
아.